문화의 날은 국민들에게 문화의 의의와 중요성에 대한 관심을 확산하기 위해 제정한 날로, 문화의 날은 매년 10월 셋째 주 토요일입니다. 문화의 날은 방송, 잡지, 영화 등 대중매체의 사회적 가치를 제고하고 문화예술진흥에 관련된 행사를 하는 날입니다. 문화의 날이 있는 매년 10월은 문화의 달로 지정되어 정부 차원에서 각종 문화예술진흥 관련 정책이나 행사가 펼쳐지며, 문화의 날에는 매년 전 지역을 순회하며 기념 행사가 개최됩니다. 문화란 한 사회의 개인이나 인간, 집단이 자연을 변화시켜온 물질적, 정신적 과정의 결과물입니다. 의식주를 비롯하여 언어, 풍습, 종교, 학문, 예술, 제도 등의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한류는 좁게는 음악, 영화, 드라마 같은 대중문화부터 시작하여 넓게는 패션, 화장품, 음식, 관광, 무술, 산업 등 대한민국의 모든 각종 문화가 전 세계에 퍼지며 알려지는 현상을 뜻합니다.
문화가 있는 날 시간이 없어서 못 즐긴다고? 문민잇이 있잖아. 딸이 즐거워지는 하루, 일상의 쉼표, 문화가 있는 날 1분 동안 확실하게 알려줄게. 문민잇 스타트! 문화가 있는 날과 문화의 날은 같은 걸까 다른 걸까? 정답은 B! 다른 거야. 문화가 있는 날을 문화의 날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오늘은 문화가 있는 날과 문화의 날이 어떻게 다른지 알아볼 거야. 먼저 문화가 있는 날은 매월 마지막 수요일을 포함한 주간에 전국 다양한 문화 혜택을 지역 곳곳에서 누릴 수 있는 날이야. 우리의 문화권을 보장하기 위해 지정된 날인 거지. 반면 문화의 날이란 매년 10월 셋째 주 토요일로 대중매체의 사회적 가치를 새롭게 하고 문화에 관련된 행사를 하는 날이야. 쉽게 말해 문화를 기념하는 기념일이자 행사일인 거야. 원래 문화의 날은 매년 10월 20일에 시행됐는데 후에 다른 기념일과 통합되어 2006년부터는 10월 셋째 주 토요일로 개정됐어. 한편 문화체육관광부는 10월을 문화의 달로 정하고 문화예술진흥을 위한 각종 행사를 진행하는데 2003년부터는 지역문화의 연계를 위하여 지자체 공모를 통해 지역 순회 개최하고 있고 올해 문화의 달은 밀양, 정선, 진도가 함께한대. 문화의 날과 문화가 있는 날. 어때? 이제는 헷갈리지 않을 수 있겠지?